이중대는 안전한 상황에서
가시죠.
중성이 그 중대형 좀 지금 기분이 많이 안 좋으셔가지고 아 이거
왜? 왜?
예. 장난인데?
아씨, 빨리 하네.
<laughs>
오늘 3세트 빨리 하고 해산하죠. 저희 비즈니스 관계에 있기 때문에 1만 하고 해산하죠.
3연승이 하니까 그러네.
아 그런 것입니까?
3세트 연승이지. 3세트. 그럼 6판 이겨야 되는 거지.
6판? 아, 그렇지.
그러니까
6판. 6판 연속으로 이기면 되지.
6연승이네. 6연승.
도브란스 쟤는 저거, 저 디코 같은 거 안 하나?
기다려봐. 내가 여기 넣을까 여기다?
야, 이거 피사는 밀면 안 되지. 네가 가야지, 상현아. 네가 제일 잘해.
아 그냥 뭐해? 아 잠깐만 나 잠깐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. 밀지마 밀지마. 밀지마. 응시해줘?
야, 중선이 화장실 갔으면 말을 해야지.
아니, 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아 저 형 미션 걸린 거 아니야?
18, 18, 18 고정. 2등만.
오케이.
아!
<laughs>
<laughs> 누가 민 거야? 형님인 거야?
몰라, 몰라.
나 밀었어.
제가 밀었어요. <laughs>
아니 도브라스야
뭐야, 언제 돌아왔대?
네네.
아니, 파라고 탔으면 빨리 잡아!
빨리 올라가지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 잡을게요. 잠시만요.
아, 저 새끼 파라고, 왜 파라고 나인 아니야, 저거?
이분들 뭐해 여기서? 아니 내 앞에 이상한 대가리 어디? 아 형구나.
아니, 도브란스님 앞이랑 유지를 하시면 어떡해요.
아니, 2등을 잡으라니까?
아 뭐해?
아, 나 진짜.
아 나 봤다. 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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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 아
아, 밀어.
아, 진짜 하나도 안 맞아.
그 옛날에 그 타임 어택 어디 갔어?
아니, 똑바로 좀 밀어줘.
뭐 하는 거야?
중선이가 옛날에 어태커였어?
중선이 형 옛날엔 그랬지.
실내 어태커였어?
한때
그냥
한 몇 년 전이야?
아, 언제적 얘기하는 거야.
나와 나와 나와.
오케이 죽였어요.
안 물었어.
중선이요 저 원한 있죠. <laughs>
아, 없어. 너 맞기만 해, 그냥.
아이 저번에 만날 때 마이너스 이딱이라고 놀렸잖아요.
아, 그럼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뭘.
<laughs>
유지 좀 해, 이 새끼야, 유지 좀!
넘어갔어!
와, 진짜!
그 인생은 원래 독고다이요.
아, 1등만 하겠단 마인드?
아무도 믿지 마. 인생은 저기 머니게임 축구판이요, 그냥.
너 아무도 안 믿어?
난 믿는 사람 없어.
형.
여자친구 믿어 안 믿어?
여자친구만 믿어.
오.
그럼 그렇게 말했어야지.
나는 가족도 안 믿어.
어.
이중대 믿어. 아, 그래?
아니, 믿을 사람 믿어야지.
미안하다, 나도 너 안 믿어.
<laughs> 안 불었어.
상현아, 잘 봤다. 아, 도브란스님이구나.
오케이.
아, 애교 부린 거죠.
나이스 나이스.
이게 1승인가?
이제 1승.
오케이, 오케이.
어?
도브란스님 1등 고정하세요. 뭐야, 상대 좀 빡세네.
아, 이거 스트리머 리그 맵이죠?
어딘데?
아, 저기 특수요원, 아, 특수요원이면은, 아.
어? 누가 옆구리?
아.
아니 이거 뭔 상황이지 이거?
뭐 상황인 무슨.
야, 못 따라가겠는데.
아, 앞에 있어, 앞에 있어.
아야.
아, 맞다. 그러고 보니까 도브란스님도 시프트 오른쪽 거 쓰죠? 중선이 같이.
아, 네네.
왼쪽 거 쓰시죠?
뭐 오른쪽 거 쓰면 야 이 새끼야, 네가 오른쪽 쓰면 이중선이 되냐?
왼쪽은 아이템 전할 때만 써요.
에휴, 하여튼간 따라한다고 다 잘 되는 게 아니에요.
아유, 애한테 왜 그러냐.
아니 쓸개 클럽 달고 8등을 했다니까?
아이, 원래 쓰기가 그렇지.
아, 안되겠다.
<laughs>
8단과 쓸개 조만간 친선 한번 합시다.
어?
아이, 시칼단 존나 못해.
<laughs> 아, 잘하던데? 아, 아니 얘네가 나 자꾸 테러해.
테러 피하는 것도 실력 아닌가? 아니.
아, 그 스트리머 8등 따가서 듣고 싶은 대화는 아닌데. 저 무슨 뭐죠?
이겼다.
어?
와, 뭐야?
이겼는데?
아, 역시.
야, 이거, 야, 뭐 원표 한 다음에 저 새끼 8등을 들어오면 우리 미션 성공시켜준 거 아닌가?
아니야. 끝났을 거야.
아닌가? 오케이, 오케이.
상현아, 기회 줬다.
뭔데, 뭔 미션이야?
상현아, 기회 줬다. 7등 해라, 빨리.
아, 근데 너무 먹이업 분들이랑 같이 하니까 어?
가자.
<laughs>
저게 어떻게 모기업입니까? 광대 새끼지. 중선을 밀게.
<laughs>
오케이.
아, 집중합시다. 아, 4바퀴. 아, 집중합시다.
아,
아, 저 새끼.
뭐해?
도브란스님 미션 언제 끝나세요?
저 새끼 미션 도대체 몇 개가 걸린 거야?
형들한테 욕 처먹기 미션 걸린 거 아니야?
그런가?
야, 다 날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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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락.
나이스.
나이스.
다들 무슨 미션이 걸리셨나? 무슨, 다들 플레이가, 아, 제대로 따라오고 있구나.
아, 근데 얘들 왜 다 날아갔는데도 도브란스님 8등 고정이야?
아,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.
네, 스트리머 리그분들 저랬다니까?
어? 어?
아니, 형! 중대형!
응?
잘 들어봐. 다른 애들 플러스 점수일 때 쟤 혼자 마이너스 2점으로 마무리했다니까?
<laughs>
이 사람 새끼야, 저게?
마이너스의 왕이네. 마왕이네.
<laughs>
아니 근데 마이너스 8
중선아,
아, 딜, 딜, 딜.
점에서 -2 점까지 올라갔어요.
중선아, 너 뭐 delay가 5초 동안 걸려?
아, 연속 걸렸어, 연속.
연속 딜.
연딜, 연딜.
그 미션 아직 성공한 거 아니다. 나 안 막혔다. 와서 다시 막어.
미션 없어.
그래.
야, 이 새끼들아, 올라와!
상현아.
아, 예, 형님, 예, 말씀하세요.
너가 2등만 해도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더블 타는 안 할 거 아니야.
그런 말 하지 마. 진짜 2등 할걸? 어?
아니.
오케이, 2등 해도 돼.
오케이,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
오, 매너.
와, 매너 감사. 와, 매너 지렸다.
이야!
이거 매너가 살렸네.
이야!
야. 오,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오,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
도브란씨, 도브란씨님 말리세요, 저 사람들.
아, 유지,
그만, 싸우지 마세요.
아, 말려, 말려, 말려. 야, 말려.
한번 칩시다. 빨리, 빨리.
싸우지 마요. 아, 빨리, 빨리 쳐, 빨리 쳐. 저런 거 원래 막아야 돼, 막아야 돼.
좋다.
야,
왜 참견에 그걸 도불 안 써요, 도대체.
뭐 하는 거야?
남의 것을.
왜 이렇게 오지랖이야, 얘가.
아니, 그냥 어. 니가 참견한 그게 아니었다니까? 어?
뭐 하는 거야, 진짜.
어. <laughs> 아 그럼 치고 나가야겠다.
이거 나가면 뭐해, 8등인데 또 나중에는.
아,
나이스.
나이스.
어.
야, 우리 팀 등수 좋아.
나이스. 야, 중선아, 이제도 좋았다.
<laughs> 아, 저 왼쪽에서 박았어야 되는데, 아.
어 잠시만요.
아, 뭐 하는 거야?
아, 저 새끼는 8등 아니면 8등에 고정을 박아 놓는다니까.
야, 왜 이렇게, 아.
야, 막았어.
나이스. 형 어디 갔어, 형은?
사고 대처 훈련 중.
진짜 8등 갔네?
도브란씨님 8등을 치고 나가셨네.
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에요.
8등을 제대로 치고 나가셨네.
형들 미션 걸렸어?
아직 미션 걸려있긴 해요.
중선 앞에 한 명 잡아야 된다.
작업 쳐야 돼?
아니, 아니, 아니야.
작업, 치지 마.
응, 가능, 가능, 가능.
앞에 뭐야, 앞에 뭐야.
가능, 가능. 아, 로봇, 아. 아.
아,
나 고의도 풀게.
보이스 up? 좋아. 나이스. 안 걸렸다, 아무도.
<laughs>
오, 나이스.
아, 배가 아파요. 아, 지금 나 배 아파. 나 똥 마려운데 나 이거 도중에 똥 싸러 가도 돼요?
너 의자 밑에 구멍 뚫어서 걷다 싸.
여보세요? <laughs>
<laughs> 밑에 세수대야 받치고.
아 또 화장실 가.
아,
야, 도브란스야, 너는 똥 안 싸? 왜 똥 싸는 거 가지고 지랄하는 거야, 또.
그래.
왜 이렇게 오지랖이냐고, 얘가.
아,
<laughs> 아니 미치겠네.
저 뭐 갈구는 미션 있어요 아직도?
중수아 믿게.
나,
하나 다운.
다 죽였어요. 오케이.
오케이, 좋아.
오.
네, 먼저 가세요. 먼저 가세요. 어?
아니, 왜 막아?
아, 왜 삽을 푸고 있어요?
씨.
아, 나 당연히 다 티난다, 진짜.
아, 아, 진짜.
아 너무 티난다 상현아.
뭐가 티가 나.
너무 티난다 미션.
아, 걸린 거 없어. 나 진짜 다 걸게. 나 쓸게 걸게.
없잖아. <laughs> 없잖아요. 아버지 갑분싸 뭐야?
이기겠네, 이거? 이대로만 합시다. 오케이.
좋았다.
좋다, 좋다.
중선 나 죽이고 미션 받는 거네 저거.
아니야, 아니야.
우리 이거 몇 연승이에요, 우리?
우리?
3연승.
지금 말하는 거야?
이거 이긴 몇 연승이야?
이거 이기면 1연승일걸?
이거 이게 1이지.
2연승이라는데?
진짜로? 전판 이겼나?
어?
누가 그래? <laughs>
그래?
아닌가?
1연승이에요, 1연승.
아, 1연, 아니, 이거 빨리 끝내요.
와!
나이스!
자, 이거 중선이 형.
어?
형 마이크가 오지게 끊기는데 나만 끊겨, 저 형 거? 막 소리 지를 때 끊기지? 동시에?
상현이 형도 소리 지르면 끊겨요.
아, 진짜로?
네.
마이크 얼마짜리 쓰는 거야?
도브란스야. 아니, 도브란스야.
아, 이거 마이크 블루에티 X인데 이거.
에?
왜 이렇게 오지랖이야?
<laughs>
아이, 끊길 수도 있는 건데 왜 이렇게 오지랖이냐고, 도대체.
나이스.
저 이거 안 들어가도 되는 거죠? <laughs> 아, 이번엔 리칸 안 하죠.
내가 보기에 중대형은 진짜 미션 없나봐. 이 악물고 존나 빡세게 달리는데 빨리 끝내려고?
어떻게 저거.
나 미션 있어. 나 미션 있어. 이중선 한삼변 4포서 연승 깨기인데 너희 둘이 절대 안 당하네.
<laughs>
아, 다 똑같은 거 걸렸나 보네?
아, 그러니까 다들 똑같은 거 걸렸네.
아, 미션이 좀 빡세네.
니가 다 똑같은 거 걸어놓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, 도대체.
아니 한 명한테 삽을 푸잖아?
난 다른 미션이야.
그러면 한 명은 없어 이미.
그러니까 말이요.
중선이 사푸잖아? 그러면 상현이 1등 달리고 있고.
야, 그냥 우리 한 번씩 당해주기 할까?
괜찮은데? <laughs> 미션 건 사람 개빡치겠다.
<laughs>
야, 한 번씩 당하면 되지, 이거.
한 번씩 한 번씩 이제 돌아가면서
일단 1등 고정이거든?
오케이, 중선이 형 당해줬어요.
이 새끼들 뭐해?
아, 진짜 설마.
1등만 해, 1등만 해, 1등만 해. 아, 씨. 아, 뭐야.
잠깐만. 이거, 야, 이거 우리 완전 이겨, 이거.
어?
완전 했나, 우리?
어, 이겼나?
이긴 것 같은데?
어?
나이스.
야!
와.
나이스 1연승, 1연승 나이스.
나이스.
이제 1연승이야?